기찻길 선로 안전을 위협한다는 이유로 코레일이 1년 반 전 아름드리 나무 수백 그루를 베어냈습니다. 그런데 최근 이곳에 부산진구가 다시 수억 원을 들여 미세먼지 차단 숲 조성을 추진하는 것으로 확인됐는데요. 베어낸 자리에 또 나무를 심는 이런 황당한 일, 왜 벌어졌을까요? 김아르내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부산진구 경부선 인근의 땅, 곳곳에 쓰레기가 버려진 채 방치돼 있습니다. 당시 위성사진에는 원래 이곳에 아름드리 나무 수백 그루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난 2019년 코레일이 몽땅 베어냈습니다.
예전에는 이렇게 큰 나무가 있었어요. 그거를 이제 철도청에서 관리를 안 하니까 우리가 신고하니까 이게 다 뱄는데 저 안에까지 벨 줄은 몰랐죠.
나무가 높이 자라서 기찻길 선로 안전을 해친다는 이유에서입니다. 코레일은 현행법상 철도 차량의 안전 운행을 위해 나무를 벨 권한이 있다며 안전을 위해 불가피한 조치였다고 해명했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코레일은 정확한 벌목 수종과 규모조차 파악하지 않았습니다. 더 황당한 것은 이곳에 1년여 만에 다시 나무 심는 사업이 추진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지금은 나무가 모두 베어져 있는 상태인데요. 곳곳에는 주민들이 버린 쓰레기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주민이 버린 쓰레기로 민원이 일자 부산진구는 이곳에 숲을 만들기 위한 사업에 들어갔습니다. 코레일의 벌목 사실조차 몰랐습니다.
사전에 그 점령 허가를 득해야 될 사항인데, 그래서 저희들 입장에서는 최대한으로 나무가 존치될 수 있는 방법을 아마 제안하지 않았을까.
기관 간 엇박자 행정이 예산 낭비로 이어졌다는 비판이 나옵니다.
방음 효과와 또 미세먼지 차단이라든 그러한 역할을 할 수 있는 나무들을 너무 이제 쉽게 행정 편의적으로 이거를 제거를 해버리고 다시 또 차단숲을 별도로 조성하는 이런 이제 예산 낭비 편의적인 행정은 참 문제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수백 그루를 베어낸 자리에 미세먼지를 막는 숲을 만드는 사업에는 시민의 세금 2억 원이 투입됩니다. KBS 뉴스 김아른입니다.